인사 올립니다. 추운 날씨와 바쁘신 일정 중에도 송파미술가협회 미래를 결정하고 함께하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고문 자문님들, 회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드립니다. 제가 이번 선거의 회장으로 나오게 된 동기는 송파구민으로 이십여 년 살면서 송파미술가협회 서영화 국가인정을 역임하며 애정과 관심을 갖고 큰 미업을 만들 수 있다는 확신이 섰기 때문입니다. 우선 현행 집행부 회장님을 비롯한 십 대 집행부 운영들에게 체계적으로, 아니, 노고에 감사드리며 체계와 운영에 있어서 발전을 이루었다고 생각합니다. 다만 저는 여기서 좀 더 많은 소통의 교류의 기회를 확대하고 규모와 격에 있어서 한층